수능 볼 자신도 없고
어, 왠지 느낌 좋은데?
아, 나 너무 대답 잘했다. 뭐 여긴 붙겠다. 안녕, 나는 한가온의 대장 맡고 있는 예지라고 해.
안녕, 나는 한가온에서 어리연극을 맡고 있는 시연이라고 해. 안녕.
왜 학종을 준비하게 됐어?
난 정시 못 갈 것 같아서.
아, 나 모의고사 본 적이 없어. <laughs> 나는 고삼 때 모의고사 본 적이 없어.
네.
수능 볼 자신도 없고 모의고사 성적도 안 나와서 학종을 준비를 처음부터 해야겠다 싶었어.
친구들에 비해서 활동을 진짜 많이 했다고 생각해서 종합 전형을 지원했지. 생기부 활동?
처음에 선생님들이 써주는 거 최대한 늘리려고 세 줄 써주시면 이렇게 더 바꿔주시면 안 되냐고 맨날 교무실에 찾아갔던 것 같아. 난 일단 자소서 쓰기 전에 그 학교의 인재상이랑 교수님들을 다 찾아보면서 교수님이 어떠한 일을 했는지
최대한 내 활동이 그거와 부합될 수 있게끔 흔히 보이는 그냥 교무실 청소 같은 거를 나한테 되게 의미가 있었다. 활동만 하지 않고 기록을 남겨가지고 자기소개 쓸 수 있게끔. 여기서 잠깐, 올해 신설된 케이피유 실천인재 전형은 면접 없이 서류로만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서류에서 비교과 활동과 교과 성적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평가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수 교과가 골고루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이 지원하시면 유리한 전형입니다. 다음으로 케이피유 창의인재 전형은 서류와 면접이 진행되는 전형인데요. 특정 교과인 수학과 과목 등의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이 지원하시기에 매우 유리한 전형입니다. 제일 중요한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전형 모두 블라인드 평가가 실시된다는 것입니다. 되게 엄청 떨려, 떨려 하면서 왔는데 어, 왠지 느낌 좋은데?
뭔지 모르겠지만 자신감이 차 있어가지고 뭐 여긴 붙겠다. 다른 사람들 이렇게 막 준비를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든 되겠지. 마지막 들어가기 전에 자기소개서만 한 번 읽고 들어갔지.
다리에 힘이 풀려가지고 진짜 계단 내려가는데 주저앉아가지고 드디어 끝났구나.
아, 생각보다 너무 돌발 질문? 이런 걸 너무 많이 받았는데 아직도 생각나는 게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얘기가 있었는데 만약에 너가 기술을 만들 때 사고가 난다면 운전자를 위한 기술을 먼저 만들 거야?
음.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을 막기 위한 기술을 먼저 만들 거야? 라고 물어보시는 거야. 망했다. 어떡하지? <laughs> 내가 거기서 저는 지나가는 사람을 위한 먼저 기술을 만들 것 같다. 에어백이 있으니까 안에 있는 사람 일 차적으로 안전 되는데 이 사람은 타격감 너무 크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나오면서 아, 나 너무 대답 잘했다.
<laughs> 스스로.
<laughs> 이러면서 어, 붙겠다 이 생각을 했지.
내가 남고여가지고 누가 하나 발표한다 하면은 나보다 다른 친구들이 먼저 막 내 거 쳐가지고 야, 니 뭐 불합이래, 뭐 합격했대 이러는 거야. 근데 조용히 이제 화장실 같은 데 가가지고 핸드폰으로 <laughs> 몰래 이제 확인하고.
아, 집에서 확인할까? 이 생각 하다가 이제 딱 확인했는데 합격인 거야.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나 됐어 이러면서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은데. <laughs>
면접을 보면은 다 떨리는 건 다 당연한 거니까 막상 가니 별거 아니더라고.
교수님들과 이 면접관들 다 쓰게 해야겠다, 다 뽑게 해야겠다 이 생각으로 당당하게 하고 싶은 말 하고 기억이 안 나도 당당하게 틀려도 당당하게. 내년에 우리 학교에 입학할 신입생분들한테 조금만 더 노력하고 저희 학교 와서 모든 걸 누리고 이 자리에 똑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학교에 오셔가지고 저 어리광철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밥 한 끼라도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봬요. <laughs>